예언자 헨리 나우웬, 마이클 앤드루 포드. 프롤로그. 헨리 나우웬의 글들은 같은 네덜란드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그림들처럼 전 세계 사람들의 상상력을 사로잡은 탁월한 통찰력에서 비롯되었다. 나우웬의 천재성은 그가 정말 존경했던 고흐를 괴롭히기도 했던 고뇌와 고독이 빚어낸 산물이었다. 고독과 거절, 특히 사랑하는 이들의 거절이 늘 두려웠던 두 남자는 가끔 깊은 절망에 빠졌다. 하지만 그러한 밑바닥에서 용케도 가장 감동적이고 기억에 남을 작품을 창조해냈다. 나우웬은 고흐에 대한 책을 집필하지 않았지만 신학적, 영적으로 깊은 의미가 있는 고흐의 작품을 다루는 반 고흐와 하나님이라는 책에 머리말을 쓴 적은 있다. 나우웬은 고흐의 그림들과 그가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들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야기했다. 빈센트의 고투와 나의 고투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음을 느꼈고 그가 내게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는 내가 전에는 감히 쳐다보려고도 하지 않았던 것을 그렸고 내가 감히 말하려고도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 질문을 던졌고 감히 가까이 하지 않았던 내 마음의 공간 속으로 들어왔다. 그는 그렇게 내 두려움을 대면하게 해주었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찾아 더 앞으로 더 깊이 나아가도록 용기를 주었다. 나우웬이 자리를 잡은 곳 어디든 고흐의 영혼도 그곳에 있었다. 나우웬은 예일 신학교의 교수로 재직할 때 빈센트 반 고흐의 사역이라는 제목의 세미나 수업을 한 적이 있는데 다른 어떤 수업보다 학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수업이었다고 말하며 머릿말을 마무리했다. 우리가 함께 오랜 시간 아무 말 없이 그저 빈센트의 작품 슬라이드를 보았던 순간을 아직도 기억한다. 나는 많은 설명을 하거나 분석을 하려 하지 않았다. 그저 의미를 찾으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던 이 화가의 희열과 고뇌를 학생들이 직접 경험했으면 했다. 빈센트의 편지를 읽어도 같은 유익을 얻을 수 있다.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 진정한 위로와 위안을 주시는 하나님, 가난한 이들과 고통받는 이들을 진실로 돌보시는 하나님을 향한 그 편지에 잊을 수 없는 강렬한 표현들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 영혼의 깊은 갈망에 가닿았다. 빈센트의 하나님, 실제하며 직접적이며 자연과 사람 안에서 나타나며 긍휼이 많으며 상처받기 쉽고 연약하며 철저하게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다 가까이 가고 싶었던 하나님이다. 나우웬은 고흐 안에서 자신의 신비스러운 면과 하나님의 신비를 접했다.
두 예술가는 해바라기를 아주 좋아했다. 이는 그들이 슬픔과 절망을 경험한 이후 얻은 기쁨과 소망을 나타내주는 강하고 환한 이미지였다. 이 둘은 살아있을 때 해바라기에 둘러싸여 있었듯 죽어서도 그랬다. 오늘날 데이브레이크의 라르쉬라는 정신지체 장애인들의 공동체에서 25km 떨어진 온타리오의 리치몬드 힐 근방 캐나다식으로 만든 나우웬의 외딴 무덤에는 나무로 된 해바라기가 서 있다. 라르쉬는 그의 생애 마지막 10년 동안 사제로 섬기며 변화시킨 곳이었다. 그는 이곳에서 예술 작품들을 설교와 가르침을 위한 신뢰로 사용했다. 나우웬은 시각 예술을 통해 초월적인 것에 가닿을 수 있었다. 그림들은 하늘을 바라보는 창문, 더 너머에 있는 것을 맛보게 해주는 도구였다. 고흐는 마치 상상학자처럼 나우웬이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소망이 되지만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존재에 가닿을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렸다. 나우웬의 사무실에는 고흐의 그림 3편이 액자에 끼워져 있었다. 고흐의 자화상 양편에 꽃병에 담긴 해바라기 그림이 있었다. 그는 그 꽃을 가리키며 말하곤 했다. 무슨 꽃이든 따로 놓고 보면 아주 초라해 보이지만 모아서 꽃병에 꽂아두면 꽃다발이 되고 아주 매력적이다. 우리 공동체도 그렇다고 생각한다. 1996년 9월 21일 헨리 나우웬이 네덜란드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했을 때 교회는 가장 역동적이면서도 긍휼한 마음을 가졌던 사제 하나를 잃었다. 현대 영성 세계에는 많은 저술을 남긴 영향력 있는 해설자에게 조의를 표했다. 나우웬은 유례가 없을 정도로 각계각층의 사람들에게 다가갔고 그 주위에는 다국적 친구들이 모여들었다. 그를 만났든 그와 함께 일했든 그저 인쇄된 그의 글에 푹 빠졌든 간에 또는 동방정교회 수사든 복음주의 개신교든 급진적 카톨릭교든 세속적인 유대인이든 간에 그 각각은 나우웬을 인격적으로 알았다고 생각했다. 그의 책들은 다양한 지역에서 읽혔다. 크로아티아어로 번역된 한 책은 보스니아의 훼손당한 한 사제관 잔해에서 빼냈다. 또 어떤 책은 백악관에 도착하여 열렬한 팬 힐러리 로뎀 클린턴의 손에 들어갔다. 실제로 나우웬이 죽었을 때 영부인실에서는 나우웬을 만날 준비 중이었다. 비록 그는 그러한 만남이 갖는 정치적 합의에 대해 항상 조심스러워하긴 했지만 말이다.
그에게는 상원 의원을 비롯한 고위층의 친구들이 많았지만 그는 그들에 대해서 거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우웬 자신도 부유한 특권층 출신으로 어머니는 사랑 많고 마음이 따뜻했고 아버지는 다소 차갑고 성공지향적이었다. 나우웬은 20대에 사제가 되었으며 미국에서 임상심리학자로 교육을 받기 위해 고향 네덜란드를 떠났다. 미국에서의 생활은 외롭고 어리둥절할 때도 있었지만 영어에 익숙하지 않았던 젊은 네덜란드인이 인간의 마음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얻고 그 통찰을 해석할 수 있는 언어 체계를 배우는 기회가 되었다. 그는 그를 통해 이러한 지식을 자신의 카톨릭 교회의 영적 전통과 통합할 수 있었다. 그의 강의안들이 서서히 책으로 바뀜에 따라 그는 필요한 말을 할 적기에 있음을 인식했다. 그는 이해하기 쉽지만 판단하지 않으면서 사람들의 가장 깊은 욕구에 대해 솔직하게 말했다. 이는 종교보다는 심리치료에 더 매력을 느끼는 문화에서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였다. 특별히 그는 심리적으로 고통을 겪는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세심하게 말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의 상처가 있는 그곳에 다가갈 수 있는 이유는 그의 말이 그 자신의 상처에서 나왔기 때문임을 알고 있었다. 그는 또한 교사와 설교자로 이름을 날렸다. 어떤 경우에는 일주일 동안 세 대륙을 오가기도 했다. 아무리 피곤해도 그는 강의할 때마다 온 몸을 모두 사용했다. 강대상에 가려진 채 세심하게 준비한 강의안으로 강의하는 것은 꿈에도 생각 못할 일이었다. 그는 예리한 눈, 기막힌 표정에 몸은 구부리고 커다란 손과 유연한 팔을 흔들며 손가락은 안무에 맞추어 쭉 뻗은 채로 마치 서커스 단원처럼 객석을 돌아다녔다. 타고난 배우였던 그는 완벽한 타이밍을 알았고 청중은 그들이 들은 내용뿐 아니라 그들이 본 것에 감화받고 매료된 채 집으로 돌아갔다. 그의 청중은 몸으로 하는 공연을 통해 영적인 삶을 배웠다. 그러나 많은 사람을 즐겁게 해주고 많은 사랑을 받은 영적 멘토는 가끔 홀로 호텔방에 들어가 슬픈 강대가 되었다. 특히 강연이 끝난 후 아무도 자신을 저녁 식사 자리에 초대하지 않으면 그는 갑자기 절망에 빠졌지만 특별한 저녁을 위해 전 세계적인 저자를 예약한 팬들은 그런 징후를 눈치채지 못했다. 모든 사람의 시선을 받고자 하는 설교자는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하는 상태를 받아들이기 어렵다. 많은 시간 대중을 사로잡을 수 없었던 그 사람은 자신을 붙잡아줄 누군가가 절실히 필요했다.
그는 때때로 시차를 생각하지 않고 언제든지 세상 곳곳에 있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그의 황량함을 나누었다. 특히 독신의 사제들에게는 허용되지 않았던 특별한 우정과 친밀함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 시절의 신학교 교육에서는 없애버리려고 전력을 다했던 것이다. 친한 친구가 가까이에 없다는 사실, 때로는 하나님도 부재하신 것 같은 느낌에 분노한 그는 밤이 두려워 잠을 이루지 못했다. 상담을 받기도 하기도 하며 미친 듯이 전화를 거는 것이 그에게 생명줄이었다. 나우웬은 50대에 학계를 떠나 발달장애에서의 사제가 되는 놀랍고 용기 있는 걸음을 내딛었다. 그는 당시 영적 지도자로서 최고의 명성을 얻고 있었지만 여전히 외로웠다. 자신의 명성에 대해 모르는 라르쉬 공동체 속에서 서서히 자신의 장애를 깨달았지만 그와 동시에 다른 어디에서도 알지 못했던 안정감을 경험했다. 그러나 토론토의 라르쉬 공동체에 있던 첫 해에 친한 친구와의 우정이 깨어졌고 정신쇠약 증세가 나타났다. 나우웬은 진료를 받기 위해 그것을 떠났고 그 시기에 육체적인 치료를 받기도 했다. 그는 치료를 통해 자신 안에 있는 치유의 장소에 이르렀을 뿐 아니라 자기 존재의 여러 부분을 드러내고 다시는 닫지 않았다. 이러한 우울한 시기를 지나는 동안에도 그의 글쓰기 능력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공동체로 돌아와 우정을 되찾았지만 과도한 것을 바라는 마음은 여전했다. 그는 그의 글 일부에 자신이 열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숨기지 않고 표현했지만 친구들과 편집자들은 그가 자신의 욕구와 갈망을 지나치게 솔직하게 묘사한다고 느꼈기 때문에 원문을 조금 누그러뜨렸다. 그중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 헨리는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보편적이라는 개념을 좋아했습니다. 우리는 그에게 지나치게 개인적인 것은 때론 비밀로 해두는 편이 최선이라고 알려주어야 했습니다. 이런 충고는 좋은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었지만 간혹 사건의 전모를 이야기하지 못한 채로 책이 출판되어 독자들이 제멋대로 결론을 끌어내는 경우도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헨리 나우웬을 동성애자이기도 한 사제라고 정확히 추론했다. 그 인생의 이러한 측면을 염두에 두지 않고는 이 놀라운 사람의 복잡성과 고뇌를 이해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는 아주 어릴 때부터 그런 성향을 인식했지만 생애 말년이 되어서야 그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러나 또한 한 저자의 글과 그의 삶 사이에는 어떤 단절이 있음을 인정하지 않고는 그 저자를 설명하기가 어렵다. 이는 둘 사이에 어떤 가증스러운 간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작가는 늘 자신이 실제로 살 수 있는 삶 이상을 쓰려고 하기 때문이다. 이는 특별히 그가 고독과 공동체에 대해 말하는 글에서 그랬다. 나우웬의 영혼과 마음과 몸은 다 그 자신을 능가했다. 그는 자신의 책들을 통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일깨움을 받았다. 과거 데이브레이크의 라르쉬 공동체에 속해 있었던 캐롤린 휘트니 브라운은 이렇게 설명했다. 헨리를 생각하면 두 권의 책이 생각납니다. 하나는 헨리가 40번 썼지만 그 내용대로 살 수 없었던 책이고, 다른 하나는 거의 65년 동안 그렇게 살았지만 쓸 수는 없었던 책입니다. 헨리의 생애와 지혜의 의미가 그가 죽은 이후 밝히 드러났듯이 그 두 번째 책도 출판되기를 바랍니다. 예언자 헨리 나우웬, 마이클 앤드루 포드, 프롤로그. 헨리 나우웬의 글들은